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first of January twenty twenty-five, uh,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and 알테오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오늘은 살짝 올라서 영 점 팔구 퍼센트 십팔만 이천 원이고요. 아직 본격적으로 상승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쉬워서 어, 이번 삼월 달에 이제 그 서정진 회장이 이제 아마 연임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아마 소액주주들은 아직 주가가 본격적인 반등을 못하고 있어서 좀 불만이 많습니다. 일단은 그 처음에 이제 취임을 하면서 그 전부 이제 합병을 하려고 그랬는데 절반의 성공을 거뒀습니다만 셀트리온 제약하고 합병은 아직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다양한 엠앤에이도 필요한데 아직까지 굵직한 엠앤에이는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아, 일단은 그 짐펜트라를 위해서 이천 개 병원을 서정진 회장이 직접 다니면서 영업을 했다고 하는데, 에, 미국에서의 매출은 에, 생각보다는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상장은 원래 이천이십오 년 정도 예정하고 있었는데 한 이 년 정도 연장해서 지금 같은 분위기면 이천이십칠 년도에 목표로 하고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 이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어, 그 정맥 주사를 피하지방 주사로 맞추면 병원에 매번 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복용이 굉장히 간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 약 기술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조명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사십오만 원까지 올랐다가 이십칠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좀 올라서 삼십만 원부터 사십만 원 박스권에 삼십, 삼십만 원부터 사십 번, 삼십사만 원 박스권에 있는 상태고요. 아시다시피 이제 머크에서 키트루다를 연내에 피하지방을 개발을 출시를 하겠다. 그렇게 되면 한 오천억에서 일조 정도 매년에 수입이 들어올 것으로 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그 수익을 알테오젠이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이, 다이이치 산쿄 일본 기업하고도 맺었죠. 이것도 이제 아마 추후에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서 알테오젠은 계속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극우 유튜버 선동으로 좀 여론조사할 때 지금 극우들이 많이 결집이 돼 있어서 과표집되고 있는데, 이래서 좀 착시 현상이 심각한데 국민의힘은 이런 착시 현상에 또 빠지면 어, 선거에 필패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윤석열 체포 후 무속인들 입을 닫았다. 그래서 역술인 행정관이 어떤 역할을 했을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윤석열이 이제 헌법재판소에 오늘서부터 이제 출석을 하겠다고 그러는데 본인 의지를 적극적으로 밝힌다고 하는데 발언은 잘, 좀 잘못하게 되면 치명적인 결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제 저녁 늦게까지 변호사들하고 준비를 했다고 하고, 오늘 공수처 조사를 그래서 계속 거부하는 명분으로 또 이 헌법재판소 어, 출석하는 걸 준비해야 된다 이러면서 그걸 명분으로 삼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검찰 조사로 이제 좀 한 일주일쯤 후에 넘어가게 되면 검찰은 이때를 기회다 싶어서 본인들이 이제 명태균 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증거들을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본인들이 수사를 잘한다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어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왔다고들 많이 진단을 하는데요. 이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기회를 잘 살려야 될 것 같고요. 중국 경제도 지금 뼛속까지 위기가 왔는데 트럼프로서 어떤 반전의 계기를 좀 만들어낼 수 있을지, 물론 트럼프가 더 관세라든지 이런 부분을 강화할 수도 있는데 이번에 틱톡에서도 오십 퍼센트 미국이 지분을 한다면 괜찮다 이런 걸 보듯이 중국 기업들이 미국 기업하고 합작을 해서 미국으로 진출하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도 가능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경호처 이제 차장이 결국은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는데 지금 많이 좀, 어, 그 논란을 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소스에 의해서 나온 정보에 의하면 어, 선관위 갈 때 검찰하고 국정원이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전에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지금 그 경호처장이 그 출입 어, 경호처에 출입했던 모든 그런 거를 지금 없애고 있다 그러는데, 아마 검찰하고 연결고리를 아마 지우려는 거 이런 부분을 좀 서로 간에 좀 얘기가 된 부분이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랬고요. 어, 국민의힘도 이번에 그 어, 법원 폭동에 상당한 책임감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어, 지금 국회의원들 이름이 좀 나오고 있죠. 어, 그리고 이제 트럼프 어, 취임식이 워낙 날씨가 추워서 실내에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영하 이십 도 정도 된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극우 유튜버들이 이번에 내란 폭동한 사람들은 십자군이다 막 이런 식으로 어, 치켜 세우고 있는데 이거는 폭동을 부추기는 거다. 김재원, 어, 권영세, 음, 윤상현, 권성동 이런 의원들의 이름이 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